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미미입니다. 무릎 관절, 한 번 망가지면 되돌리기 힘들죠? 관절 건강을 지키는 첫 걸음은 식단과 생활 습관이에요. 연어, 두부, 미역, 강황, 칼슘 풍부한 채소는 연골과 관절을 튼튼하게 해줘요. 특히 오메가3는 염증 완화에 효과적이죠. 좋은 운동으로는 걷기, 수영, 실내 자전거, 무릎 펌프 운동이 있어요. 허벅지 근력 운동도 무릎 부담을 줄여주는 핵심입니다. 반면에 쪼그려 앉기, 무거운 물건 들기, 오래 서 있기는 피해주세요. 무릎에 지속적인 부담을 줄 수 있답니다. 무릎 관절은 소모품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관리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무릎에서 시큰시큰한 통증이 느껴지시나요? 이건 연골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어요. 무릎 건강을 위한 좋은 식단부터 알아볼게요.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 항염 효과가 뛰어난 브로콜리, 그리고 칼슘과 비타민 D가 많은 우유와 요거트를 꾸준히 드세요. 또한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는 수영이나 실내 자전거 운동도 추천해요. 반대로 피해야 할 것들도 있어요. 튀김, 인스턴트 음식 같은 기름진 음식은 염증을 악화시킬 수 있고, 무릎을 꿇고 앉거나 쪼그려 앉는 자세는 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무릎 통증, 더 이상 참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받으세요. 건강한 무릎으로 활기찬 일상을 되찾으시길 바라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건강지킴이 채널입니다. 요즘 감기에 자주 걸리시나요? 금방 낫지 않고 오래 가거나 자주 반복된다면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감기 예방을 위한 식품 함께 알아볼까요? 비타민C가 풍부한 귤, 레몬, 브로콜리, 그리고 따뜻한 생강차와 꿀도 아주 좋습니다. 반대로 감기 회복을 방해하는 음식도 있어요. 기름진 음식, 찬 음료, 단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 충분한 수분과 수분 섭취도 꼭 지켜주세요. 가볍게 땀 흘리는 산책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하루의 시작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